짐 쌓여있던 보일러실에 짐 다 빼냈고요. 그리고 선반 하나, 둘 만들어서 한 개 옆에 더 붙일 거고요. 물은 절대 사용 안 할 거고요. <laughs> 지금 박스 하나 여니까 이거 노란색 케이스에도 제가 이게 베어브릭 있었는데 요것도 나오네요. 지금 박스 이쪽에 전시해 놨는 거하고 제가 요렇게 다 넣어 놨나 봐요. 요것도 나중에 한번 볼게요. 이 다리 한 개 부러졌네. 이렇게 이거 제가 저번에 낸도 얼굴 넣는 겁니다 하고 했던 거. 요거, 요거는 냥코센세이 제가 전시를 했던 거거든요. 요거 선반에 놓고, 아, 이, 이것도 제가 다 벽 선반에 전시했던 걸 여기다가 넣어놨네요. 음, 요 박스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는 아마 냥코센세이 인형일 거예요. <laughs> 냥꼬, 냥꼬, 냥꼬. <laughs> 근데 온천 냥꼬. 이게 박스가 좀 깊어가지고 너도 나와봐. 응. 그때 제일복권으로 어? 요때 그 컵이나 인형이 억수로 괜찮았거든요. 이때 제일복권이. 그래서 제가 제일 큰 돈을 썼어요. 이때 거의 사십오만 원 돈으로 남았는 제일복권 다 사고 저거 라스트 원상하고 다 받았어요. 이거는 A상인가 그럴 거예요. 얘 커요. 이제 또 제 방에 던져 놓으러 가야죠. 베란다 텃밭 농, 텃밭 농사 지어보려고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이거랑 적겨자 이 샀어요. 이 통은 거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샐러드 사 먹고 이거 통 안 버리고 깊은 데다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사온 거 요거 한 통 다 부었어요. 이거 한번 심어 볼게요.
침대 옆에 인형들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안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냥코센세이 인형으로 다 채우고 있습니다. 위에는 움직이기 때문에 인형은 안 되고 피규어 올려놓고 여기서부터 인형을 넣는데 아직 더 채워야 되고, 요쪽 선반은 이제 발통 달아가지고 요 제끼면은 고정, 풀면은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떻게 놔둘 거냐면, 이렇게 평소에는 요렇게 그냥 이렇게 놔둘 거고요. 평소에는 요렇게 놔두면 뭐 밖에서 크게 이쪽으로 풍경 보진 않으니까 이제 뭐 꺼낼 거 있으면 요렇게 제껴 가지고 이렇게 볼 거예요. 후, 이쪽은 피규어 위주로 놔두고 나츠메 우인장 위주로 거의 다 돼 있거든요. 아직 더 있지 싶은데 모르겠어요. 이쪽은 인형 위주로. 제일, 아, 두 개나 했는데도 아직 부족하긴 한데 이제는 더 못 넣어요. 선반은 여기까지 끝. 선반은 지금 거의, 어, 한 열여섯 개에서 열여덟 개 정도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후, 맞아. 정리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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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손 시렵냐? 예전에 구입해놨던 거 이거 찾았어요. <laughs> 정리하다 보니까 이런 게 막 나오네. 이게 미키미니 한정판. 아이고, 미안. 앞에 배터리 넣어놓으면, 아, 껐나? 아닌데. 보스, 보여줄게요. 보스. 소리에 반응하는 것도 아니고 지가 움직이고 싶을 때 움직여요. <laughs> 아까 전에 한참 움직이더니 너 왜 그냐?
어? 제가 거기 한때 이거 미키 미니 마우스 인형도 좀 구입을 했었거든요. 얘랑 얘랑 한정판 좀 구입했는데 이제 많이 줄었죠. 아, 이제 저것만 어떻게든 집어넣으면 돼요. 쟤네들 너무 커가지고 쟤네들 너무 커가지고 쟤네들은 침대 옆에 조자리에 그냥 놔두고 나머지는 다 정리할 거예요. 너희들도 정리해버릴 거야. 한번 볼까요, 인형? 아, 미안하다. 깔고 누웠다. 얘도 미키미니. 그리고 피규어. 어, 미안하다. 다리라도 한 개 걸치렴. 아, 이거 나중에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정리 좀 하고 이제 보일러실도 마저 정리하러 갑니다. 아, 이제 이거 남았어요. 다 집어넣고. 후, 쟤네들만 놔둘 거. 음. 요거는 보부앤코코 인형이요. 그 전에 아유, 보코보코 꿀벌 보부앤코코 인형. 이거 정말 부드럽거든요. 아, 이거 모자도 벗겨지고. 예, 궁금하신 분은 제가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보부앤코코 인형. 요것도 모자 벗겨져요. 얘는 코코 가방을 요렇게 메고 있어. 요것도 제가 영상을 올려놨죠. 아우, 꺼내보고 싶네. 지금 근데 손이 좀 많이 더러워서. 그러면 머리만 살짝. 음. <laughs> 아이, 귀여워. 털이 엄청 부드러워요. 너도 살짝 얼굴만 보여주겠니? 그치. 지금은 이거 인형 파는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뭐 거기 홈즈 옷 비슷한 거 입었는 거 그건 좀 못생겨갖고 안 샀고요. 이렇게 두 개. 얘네들도 저기다가. 얘네들은 끝에 이거 당기는 것도 안에 털, 요거 털 달렸어요. 보들보들. 여기도 핑크에도 이렇게. 이제 인형들 정리 끝났다고 했더니 또 작은 애들이 또 이만큼 나왔어요. 하, 여기도 거의 나츠메우인장 관련 애들 다 들었거든요. 여기에는 지금 부채나 이런 것도 들었어요. 이건 나츠메우인장 부채. 이건 냥코센세의 지갑. 이건 냥코센세의 불면은 공. 아, 작은 것도 되게 많아요. 어휴, 참 징그럽다, 징그럽다 진짜. 쿠로냥. 이불도 여기 보자기 같은 거에 들어가 있는 쿠로냥. 이거는 저기 제일복권 저 뭐지? 토끼 그거 하고 같이 아마 나왔는 시리즈일 거예요. 이거는 고양이 탈 쓴 냥코센세. 메롱. 아, 이거는 리빙 박스를 추가로 한 개 더 사가지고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인형 박스는 다 들어갔어요. 이제 딱 쓸 것만 놔두고 지금 바퀴 달린 선반에다가 요렇게 인형, 요거는 우리 이벤트 할 때 쓰는 스티치 찾았고요. 여기 다 집어넣고 뒤쪽에 아 도저히 이제 넣을 데 없어가지고 이렇게 걸어놓고 걸어놓고 했거든요. 봉지. 요거는 아까 전에 조금 전에 봤던 거 요런 거 냥코센세 관련된 건 제일복권 뭐 디이 이런 거죠. 아, 요쪽에 완전 가득 채웠어요. 밑에까지. 그래서 보려면은 빼고 빼고 봉지 안에 한 개 더 있거든요. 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딱 밀어놓고 놔둘 거예요. 그러면 뒤에 인형이 있는지 모르겠지? 여기만 있는지 알겠죠? 이렇게 비밀 공간. <laughs> 아무도 못 들어가. <laughs> 이렇게 놔두고 진짜 반프 위주의 피규어는 빨리 정리를 해야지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아, 저 여기도 다 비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정리 이제 다 비워가지고 정리되고 나면 이제 불 들어오는 조명 들어오는 장식장 하나 넣고 이쪽에 넣어가지고 개봉된 거 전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쪽 벽에도 저기 다 치우고 불 들어오는 장식장 넣을 예정이에요. 아, 저것도 처리해야 되네.
지금 피규어 방에도 이거는 비닐인데 좀 놔뒀다가 쓸 거 있으면 쓰려고 놔뒀고요. 여긴 다 봤던 거고 조명이 있는데도 천장까지 했기 때문에 어두워요. 그리고 이쪽도 이제 여기는 안 보이는 옷 좀 걸어 놓고요. 제가 옷장이 없어요. 엄마 방 옷장을 쓰고 있는데 못 들어간 거는 자주 입는 거나 못 들어간 건 이쪽에 그냥 걸어 놓고 쓸 예정입니다. 옷장이나 뭐 이런 거를 피규어한테 다 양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퀴 달린 거 해가지고 여기는 진짜 짜지구리한 거 넣어놨는데 여기도 아마 리빙박스를 해가지고 넣어놓든지 아니면은 이런 거 빨리 정리하고 공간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요렇게 잡아 끌면은 비밀의 문이 요렇게 열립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들어가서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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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규어를 아이고, 보겠죠. 아우 어두워. <laughs> 다 보고 나면은 아, 뒤에 공간 있네요. 요렇게 요렇게 닫혀라 참게. 지금 위에 무거운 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한 손으로 좀 힘드네. 발로 살짝 밀어주면 돼요. 요렇게 됩니다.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내일은 좀 쉬었다가 아니면은 이런 짜지구리한 거 좀 종류별로 분류를 시켜 놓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헤이원 피규어도 헤이원 자리 쪽에다가 넣어줘야 되고. 휴. 오늘은 오늘 정리 끝!